아이, 조용해라.
아유, 멍때리기 좋아.
아, 진짜 조용하다.
야, 말도 그냥 풀어놨네.
어, 말도 있어.
응.
말을 그냥 풀어놨어?
어우.
어, 어, 저 말들을 저기 막 풀어놨네.
야, 거의 이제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것 같다.
아이.
와.
오호. 오. 살짝 해, 어떻게?
뭘요?
뭐, 그냥 간식 같은 거. 먹을 게 또 보였어요. 주전부리?
참새가 방앗간 못 찍어내야지.
살짝 해. 안 땡기면 안 해도 되고.
아, 뭐.
아니야, 아니야.
음료수만 먹자, 음료수만.
네.
음료수만 먹어. 목이, 목이 마르니까.
아메리카노?
어떻게, 어떻게.
음료수 한 잔.
음료수 한 잔만?
먹을 걸 마다하더라고. 물 먹을래, 어떻게 할래?
저 물.
물.
난 괜찮아. 솔직히 말해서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예.
또? 화장실?
아, 화장실. 자전거 탔더니 배를 계속 쳐.
압박을 주지? 아, 배를 눌렀구나.
허벅지로 배를 치니까 계속 장 운동이 되는 거야.
배를 눌러, 지금.
장을 자극을 준 거야.
아, 자전거 안 되겠다, 이거 아주 위험한, 위험한 스포츠네.
왜, 왜?
배를 너무 자극해.
어?
아유, 급하다.
어, 급해, 급해.
왜?
너 지금 빨리 화장실 가고 싶지?
어.
빨리 화장실?
빨리 커피숍.
어, 너무 초조했어, 진짜.
빨리 가보지.
저로 쭉 한번 가보자. 저쪽에 카페가 있는 것 같아. 야, 근데 호수가 너무 크다.
그러니까요.
그지?
아, 진짜 크다.
누나, 그 밑에 한 번만 올려주세요.
아, 아.
조금.
나래가 지금 움직임이 조심스럽잖아.
<laughs> 여차하면 큰일 날까 봐.
그지? 조금만 움직이면 어떻게 될 것 같지?
아, 큰일 났, 큰일 났.
빨리 가자, 너. 예.
오케이, 오케이.
오.
고고고.
어휴, 급하다.
어, 급해, 급해.
아우, 하늘 봐라, 하늘 봐.
하늘 봐라가 아니고 지금.
와, 구름이 바로 위에 있네.
어?
구름이 바로 위에 있네. 달라 좋네.
관광이고 뭐고 지금.
야, 네 얼굴 좀 창백해졌다.
계속 화장실 찾고 있어.
어. 왜 커피숍이 없지? 왜 커피숍이 없지? 쏘다, 쏘다.
카페.
카페, 카페.
아, 근데 호수가 저렇게 큰데 화장실이 하나 없어?
없어. 아, 너무 초조했어, 진짜.
여차하면 큰일 날까 봐.
사람이 작다 보니까 장도 짧아요. 먹으면 바로 나오는데 아, 그럴 때마다 진짜. 그래서 웬만하면 화장실 위치를 제가 다 기억하거든요. 서울은. 근데 여기는 처음 온 동네니까 내가 어딘가 어디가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럼.
카페.
카페, 카페.
화장실 급해요.
화장실. 뭐 보여?
네?
아무것도 안 보이지?
네. 큰일 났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제.
진짜 없게
와,
야, 없어.
생겼다.
진짜, 와, 나 진짜.
아, 내가 보기엔 저, 저 숲속으로 들어가야 돼, 지금.
어디 있냐고.
아, 저 숲속 들어가고 싶었어, 진짜.
누나 너무 열심히, <laughs> 페달을 너무 열심히 굴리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가만히 있는데 지금.
뭐, 얘 좀 봐, 어머, 얘 좀 봐.
야, 장우야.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게.
아, 저 굉장히 초조했어요.
형님, 카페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카페.
끝도, 끝도 없이 가요, 화장실을. 많이 힘들어?
네.
그래서 빨리 얘를 저기 어디, 어디든 끌고 가서 일을 보게 해야겠다. 일단 눈빛 보면 알거든요. 배고플 때 눈빛도 알지만 마려울 때 눈빛도 이제 알아요. <laughs> 우리 거의 식구기 때문에.
아, 이런 걸로 또 팀워크가 다져지네.
나래야, 카페 보인다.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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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근데 저 오두막같이 생겨서 화장실인지 모르겠네.
화장실 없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화장실이 있어 보이는 구조가 아니야.
아, 근데 이때 내리분수 없으면 더 매려운데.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 화장실이 없는데?
급할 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 시야가 좁아지잖아.
없어, 없어.
얼마나 괴로울까. 되게 제가 마음이 더 급했던 것 같아요.